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랜드로버 레인지로버 스포츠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8년 9월식으로 39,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듀얼 머플러입니다. 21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 cruise control과 열선 핸들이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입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39,520km입니다. Center fascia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엔진 스타트 버튼입니다. 냉장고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뒷좌석입니다. 후석 모니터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